네, 반갑습니다. 최근 블록체인 기반의 게임 산업이 빠르게 성장하면서 이에 특화된 플랫폼과 이 코인들도 함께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자, 그중 하나가 바로 이 소닉 SVM, 이 소닉 코인입니다. 이 코인은 이 솔라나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한 이 최초의 게임 특화 레이어2 솔루션인데요. 이 최근 업비트와 비트겟, 이 쿠코인 등 주요 거래소에 상장이 되면서 많은 관심을 불러 모았고, 현재는 상장 후 조정을 받으며 하락을 하고는 있지만 오늘 여러분들께 이 소닉 SVM 코인이 가진 특별한 점과 앞으로의 시세 전망과 목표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반등 시점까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먼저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 비트토렌트 airdrop 이벤트 가지고 왔는데요. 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개인 번호로 소닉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100% 최소 100만 개 토큰 전송해드리고 있고, 추첨을 통해 10분에게는 5천만 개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말로 참여만 하셔도 최소 100만 개씩 보내드리고 있는 이벤트인데요. 혹시나 의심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이렇게 실제로 보내드린 내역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정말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셔서 참여만 하셔도 이런 식으로 100% 확정 지급해드리고 있는 이벤트니까요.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들 끝자리 번호 4자리 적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 후에 한두 시간 내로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정말 크게 상승해줄 이 비트토렌트 코인 이렇게 참여만 하셔도 최소 100만 개 받아가셔서 이 공짜 수익, 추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고, 앞으로도 제가 더 많은 이벤트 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주시면 이 소닉 SVM과 비트토렌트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까지 모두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 소닉 SVM 코인은 1월 7일 업비트에 상장된 후 짧은 시간에 높은 변동성을 보였는데요. 이 상장 첫날 최고가는 1,990원이었으나 하루 만에 최저 1,110원까지 급락을 했습니다. 자, 이는 상장 직후 나타나는 일반적인 매도 물량 증가 때문으로 분석이 되는데, 자, 현재는 이 현재의 소닉 시세는 상장가 대비 약 50% 정도 하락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초기 하락세는 일반적으로 이 단기 투자자들의 매도 물량 때문이지만 장기적으로는 이 플랫폼의 실질적인 가치와 생태계 성장 여부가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특히 블록체인 기반의 게임 생태계가 활성화될수록 이 소닉코인의 가치가 재평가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우선 최근에 전 세계 10억 명 이상 이용자 수를 보유한 이 소셜미디어 틱톡 기반 tap to earn 게임 소닉 X의 개발사가 이 소닉 SVM 토큰을 공개하면서 큰 화제가 됐었고, 이 토큰 공개 이후 글로벌 거래소 바이비트나 OKX 등에 상장이 됐고, 국내에서는 최근 업비트와 빗썸에도 상장이 되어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소닉 SVM 코인은 웹 3.0 게임을 중심으로 생태계를 키워나가고자 하는데, 이 솔라나 기반의 네트워크의 빠른 처리 성능으로 현재 구동되는 블록체인 게임 중 가장 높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닉 SVM 코인은 mainnet 출시 후 25년 1분기 내에 이 솔라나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통합할 예정이라고 발표했고요. 또한 2분기 중 소닉 staking 시스템을 도입한다는 계획까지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술적 특징 외에도 이 소닉이 단기간에 관심을 얻은 이유는 이 토큰 출시에 앞서 공개된 게임들과 airdrop 이벤트 덕분인데요. 앞서 소닉은 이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틱톡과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고 이 틱톡 내 tap to earn 게임 소닉 X를 선보였습니다. 이 tap to earn 게임은 지난해부터 큰 인기를 끈 블록체인 기반 게임 장르로 단순하게 화면을 클릭해 토큰을 얻는 형식의 게임인데요.
이 소닉 X는 지난해 10월 틱톡에서 출시된 이후 200만 명 이상의 이용자들을 끌어들였고 그 덕분에 많은 관심을 받게 되면서 이렇게 단기간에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이 되며 국내 거래소 빗썸과 업비트까지 상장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소닉은 웹3 게임의 확장성과 경제성 그리고 생태계 활성화를 목표로 설계된 혁신적인 플랫폼인데요. 특히 게임 특화 레이어2 솔루션이라는 점에서 블록체인 게임 시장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 초기 시세 하락과 같은 이 단기적인 변동성은 있지만 이는 블록체인 기반 프로젝트의 일반적인 현상이고 이 중요한 점은 이 플랫폼이 가진 기술력과 이 생태계 확장 가능성인데요. 이 소닉코인은 이 두 가지 측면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매우 긍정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고 이 세부적인 계획까지 발표가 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게임 산업과 블록체인의 접목이 더 활발해질수록 이 소닉코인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소닉 SVM 코인에 투자 생각이 있으신 분들이나 홀더분들께서는 단기적인 시세 변동보다는 이 플랫폼의 장기적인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앞으로 이 소닉 SVM 관련해서 급등 정보와 중요 업데이트 소식들 제가 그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여러분들 좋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소닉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른 도움 드리면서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는 이 비트토렌트 airdrop 이벤트 무료 토큰까지 최소 100만 개 함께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사용하는 거래소에서 1만 달러 상당의 펀딩 보너스 쿠폰을 지급받았는데요. 자, 1만 달러면 한화로 1,500만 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거래소에서 한정된 수량으로 진행하는 1만 달러 펀딩 보너스 쿠폰까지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똑같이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이벤트라고 문자 주시는 선착순 10분에게만 알려드려서 어디 거래소인지 어떻게 쿠폰 받아가는지 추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끔 빠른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 또 좋은 소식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